안녕하십니까. 부친의 불법 농지 취득으로 인하여 국회의원직을 사퇴한 윤희숙 사주를 풀어봅니다. 이 사주는 관인상생 사주입니다. 사주 자체는 정직해야 하는 사주입니다. 화기가 강하게 해서 거짓말을 하면 금방 탄로가 나는 사주기도 하죠. 무토 자체가 조토이기 때문에 속에 화기가 강하게 있어 일반적으로 화병이라기도 하죠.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직업이 직업을 가져야 하는데 조금의 거짓도 사실은 폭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정직하게 바르게 말을 해야 하는 것이 이 사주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 많은 국회보다는 교육 쪽이 맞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윤희숙의 어떤 사주는 무토일주의 인오술 화국이 화로 돼 있죠. 물론 여기 이제 인목이라는 자체가 이제 관이 되기 때문에 관인상생, 상생하는, 우리가 관, 관에서 이제 관인상생은 공직 내지는 교육계에 있어야 되는 사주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기에서 이제 이 무토라는 자체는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신유금 때문에 이 신유는 상식이 되고, 상식이라 하는 이 자체가 실질적으로 상식을 제자가 되죠. 그래서 이제 교육계에 있어야 되고, 또 무오일주는 결혼운이 굉장히 나쁘다. 어, 결과 나중에 이제 화기로 이 육십일 대운으로 이제 화운으로 가버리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 많은 그 화가 토에 의해 조토가 돼버리니까 산으로 이제 가는 어떤 부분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종교사주기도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화는 우리가 그 무토라는 자체는 나무를 심기 위해서 흙이 필요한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나무가 많은 곳은 산속이다. 또한 여기에서 이제 이 인목이라는 자체가 당교관살이다 보니까 화가 강하면은 금이 약하다. 그 기관지와 이제 폐가 이제 좀 나쁜 어떤 부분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건강상으로 해서 이제 산속에서 이제 지내야 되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고, 또한 이 신유금이라는 그 자체는 우리가 산속에 이제 보석 광산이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돈에 대한 어떤 부분에서 눈, 어, 욕심을 내게끔 돼 있는 이유는 이 화가 결과적으로 이 화를 억제시키려면은 물이 필요한데, 물 자체가 여기에서는 돈이 되기 때문에 돈에 대한 어떤 애착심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오십일 대운에서 신이 와가지고 인신충, 관과 신이 이제 상식이 형충을 대보면은 관이 깨져버리는 어떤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특히나 이제 올해 신축 같은 경우는 운이 좋기 때문에 유축건국으로 하면 신앙 상식왕이 되긴 했어도 대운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육십일 도 계속 좋지 못하는 어떤 그런 운을 갖고 있고, 또한 교육계로서 이제 어 있으면은 할 말 못할 말 다 하기 때문에 오히려 교육이 맞지 않느냐 하는 그런 어 사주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